한국 음악계가 충격에 빠졌다. 영탁이라는 이름을 모르는 사람은 이제 없을 것이다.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그는 지금 트로트의 상징이자 아이콘으로 우뚝 섰다. 과연 그가 어떻게 이 지점까지 오르게 되었을까? 그가 이룬 성과는 단순한 성공을 넘어 기적에 가깝다. 한때 무명에 가까웠던 그가 수백만 달러를 벌어들이는 거대한 스타로 자리 잡은 과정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다. 영탁은 그가 가진 놀라운 재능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사 년 구월 한 달 만에 무려 칠억 삼천만 원을 벌어들였다. 이 수치는 단순히 그가 얻은 수익의 한 조각에 불과하다. 팬들은 그의 성공을 함께 축하하며 영탁의 성장이 대한민국 음악계 전반에 걸쳐 미친 파급력을 느끼고 있다. 그렇다면 영탁은 어떻게 이 엄청난 수익을 올리게 되었을까? 그의 비결은 무엇보다도 팬들과의 소통에 있었다. 그는 소셜미디어, 팬미팅, 온라인 방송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을 이어갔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영탁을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팬들에게 가족 같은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그의 소통 방식은 일방적이지 않았다. 그는 진정성 있게 팬들의 의견을 듣고 그에 따라 자신의 음악과 퍼포먼스를 조정해왔다. 이와 같은 소통이 영탁을 더욱 특별하고 성공적인 가수로 만들었다. 영탁의 인생은 영화나 드라마 속 한 장면처럼 극적이다. 그는 결코 쉬운 길을 걷지 않았다. 오랜 시간 동안 무대 뒤에서 자신을 갈고 닦으며 기회를 기다려왔다. 그리고 그 기회가 왔을 때 그는 그것을 놓치지 않고 탁월한 능력으로 모든 이의 주목을 받았다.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 그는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변화를 끌어들였다. 전통과 현대의 완벽한 융합을 통해 영탁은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만들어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음악에서만 그치지 않았다. 영탁은 광고 모델로서도 대성공을 거두었다. 그는 다양한 브랜드의 얼굴이 되어 막대한 광고 수익을 올렸다. 더불어 그의 이름을 건 사업에도 성공적으로 진출했다. 단순히 가수로서만 활동하지 않고 사업가로서의 입지까지 다져나가며 다방면에서 성공을 거둔 것이다. 이러한 다재다능함은 그를 더욱 빛나게 했다. 영탁은 한 곳에 머물지 않는다. 그는 음악적 도전을 멈추지 않고 있다. 전통 트로트에서 벗어나 다양한 장르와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팬층을 형성하고 있다. 특히 케이팝 아티스트들과의 협업은 영탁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그의 이러한 음악적 시도는 그저 팬들의 사랑을 받는 데서 그치지 않고 업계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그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알렸고 이는 그의 음반 판매와 공연 수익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영탁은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다.
이는 그가 지금의 위치에 오른 이유 중 하나이자 앞으로도 더 큰 성장을 이룰 수 있는 원동력이다. 영탁의 성공 뒤에는 철저한 자기관리와 긍정적인 마인드가 있었다. 그는 자신의 몸과 마음을 철저히 관리하며 어려운 시절을 견뎌왔다. 그의 철학은 간단하다. 건강한 몸과 마음 없이는 어떠한 기회도 잡을 수 없다는 것이다. 이러한 철저한 자기관리는 그가 오랜 시간 동안 무대에서 활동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다. 또한 영탁은 긍정적인 마인드로 어려운 시절을 극복해왔다. 그는 자신이 처한 상황에 좌절하지 않고 항상 더 나은 미래를 바라보며 나아갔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다. 팬들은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통해 많은 위로와 힘을 얻었다고 말한다. 영탁은 이제 한국을 넘어 글로벌 스타로 도약하고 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과거에는 한국 내에서만 인기가 있었던 반면 영탁의 성공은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이끌고 있다. 그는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한국의 전통음악을 세계에 알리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국경을 넘어서까지 사랑받고 있다. 국제관계 전문가들은 영탁의 성공이 한국의 음악을 글로벌 시장에서 더욱 빛나게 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다. 하지만 동시에 글로벌 시장에서의 치열한 경쟁도 예고하고 있다. 영탁이 이 경쟁 속에서 지속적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혁신과 적응이 필요하다고 분석한다. 그는 지금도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이어가며 그 속에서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가고 있다. 문화평론가들은 영탁의 성공이 단순히 그의 음악적 재능에 그치지 않는다고 평가한다. 그는 팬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소속감과 공동체 의식을 강화시켰고 이는 그를 다른 아티스트들과 차별화시켜주는 요소로 작용했다. 특히 영탁이 보여준 진정한 팬과의 소통은 앞으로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중요한 교훈이 될 것이다. 영탁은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다. 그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다. 이는 트로트 장르의 부활과 한국 음악의 글로벌화, 그리고 팬들과의 끈끈한 소통이 이루어낸 결과물이다. 앞으로도 영탁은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그가 이룰 성과는 상상조차 하기 어려울 만큼 클 것이다. 영탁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또한 영탁의 성공은 단순히 한국 내에서의 인기를 넘어서 국제적으로도 주목받고 있는 현상이다. 여러 국제관계 전문가들은 그의 성공을 심층적으로 분석하며 다양한 긍정적인 의견을 내놓았다. 특히 그의 수백만 달러 수입의 비밀에 대해서는 여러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다. 국제적인 팬덤 분석 전문가인 리처드 킹스턴 교수는 영탁의 성공 비결 중 하나로 소통의 능력을 꼽았다. 그는 영탁은 단순히 음악을 잘하는 가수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팬들과 진정한 소통을 통해 이들을 가족처럼 여긴다라고 말하며 소셜미디어와 다양한 플랫폼을 활용한 팬들과의 지속적인 상호작용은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고 강조했다. 특히 영탁이 팬들의 의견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기대를 반영하는 방식은 팬들이 그를 더 사랑하게 만드는 요인 중 하나로 꼽혔다. 킹스턴 교수는 영탁은 팬들과의 관계를 단순한 가수 팬의 관계가 아닌 가족처럼 여기며 그들의 목소리를 반영한다. 이는 단순한 일방적인 소통이 아닌 진정한 상호작용을 의미한다라고 덧붙였다. 영탁은 한국의 전통음악인 트로트를 현대화하고 이를 국제시장에 알리면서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가고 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해 음악시장 분석가 앤드류 제임스는 영탁은 트로트를 단순한 한국의 전통음악 장르로 남겨두지 않았다. 그는 전통 트로트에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해 글로벌 팬층이 받아들일 수 있는 새로운 장르로 재창조했다며 이러한 혁신적인 접근은 그가 글로벌 스타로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다고 분석했다. 특히 앤드류 제임스는 영탁의 음악은 국경을 넘어 다양한 문화권에서 사랑받을 가능성이 크다. 그가 보여준 음악적 융합과 혁신은 전 세계 음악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제임스는 또한 영탁은 앞으로도 트로트의 세계화를 이끌어나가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예측했다. 그는 영탁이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국제 무대에서 더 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크다고 덧붙였다. 영탁의 성공은 단순히 음악에만 머무르지 않고 비즈니스 모델로서의 혁신적인 성과로도 평가받고 있다. 글로벌 마케팅 전문가 마이클 존슨은 영탁의 광고 모델 성공과 사업가로서의 활동을 높이 평가하며 그의 비즈니스 전략을 모범적인 사례라고 표현했다. 그는 영탁은 자신의 이미지를 단순히 음악에 국한시키지 않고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광고 모델로서도 막대한 수익을 올렸다. 이러한 수익 모델은 단순히 광고 수익을 넘어서 브랜드 이미지와의 시너지 효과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극대화하는 데 성공한 사례로 볼 수 있다고 말했다. 존슨은 또한 영탁은 광고뿐만 아니라 사업가로서도 성공적으로 입지를 다져나가고 있다. 그의 사업적 감각은 단순한 음악가의 범주를 넘어섰고 이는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중요한 교훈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그는 영탁이 비즈니스적 성공을 거둔 이유에 대해 영탁은 자신의 음악적 성공을 바탕으로 새로운 기회를 창출했으며 이를 통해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 성공했다며 그의 철저한 전략을 칭찬했다. 많은 전문가들이 영탁의 성공 뒤에 숨겨진 긍정적인 마인드와 철저한 자기관리에 주목하고 있다. 심리학자이자 자기개발 전문가인 제시카 리는 영탁의 긍정적인 태도가 그의 성공을 이끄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라고 분석했다. 리 박사는 영탁은 단순히 음악적 재능으로 성공한 것이 아니다.
그의 긍정적인 마인드와 자신을 끊임없이 발전시키려는 태도가 그를 지금의 자리에 오르게 한 큰 이유라고 말했다. 또한 영탁이 강조하는 건강관리는 그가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활동할 수 있는 중요한 이유로 작용했다고 평가받고 있다. 리 박사는 영탁은 어려운 시절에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의 몸과 마음을 관리하며 성장하고자 하는 의지를 잃지 않았다. 이는 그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음악 평론가들은 영탁이 보여주는 음악적 도전과 혁신에 대해 높이 평가하고 있다. 특히 트로트를 현대화하고 다양한 장르와 융합하는 그의 시도는 음악계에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유명 음악 평론가 앨런 스미스는 영탁은 단순히 전통 트로트에 머물지 않고 다양한 음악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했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데 큰 기여를 했다고 말했다. 스미스는 또한 영탁이 앞으로도 끊임없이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이어갈 것이라는 점이 그를 더욱 기대하게 만든다. 그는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며 한국 음악의 세계화에 기여할 것이다라고 예측했다. 결론적으로 영탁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적인 업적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성공은 한국 음악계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 비즈니스 모델 혁신, 긍정적인 마인드와 자기관리, 그리고 끊임없는 음악적 도전과 혁신을 통해 이루어진 것이다. 국제관계 전문가들은 그의 성공이 한국 음악의 국제적 위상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입을 모은다. 영탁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한국 음악의 상징이자 글로벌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그의 성공 스토리는 앞으로도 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